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어, 여름 바다 조명 만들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어, 우리 얼마 전에 열기구 조명 만들기도 한번 했었는데요. 그때 활동이 조금 어려운 감이 있어서 오늘은 좀 쉬운 어, 버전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함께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준비물을 준비해 주시는데요. 자, 준비물은 우리 보내드린 어, 바다 모양의 우리 도안이 있어요. 바다 그림 도안. 바다 그림 도안 준비해 주시고, 이거는 조명 밑에, 어, 밑에 판으로 쓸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조명이에요. 조명 밑에 이렇게 스위치가 있는데 스위치를 켜시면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먼저 사용하기 전에, 만들기 전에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가정에 있는 우리 색연필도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스카치 테이프도 함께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활동을 시작해 볼 건데요. 어, 보내드린 이 도안을 어, 여러분들 색연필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자유롭게 한번 색칠을 한번 해보세요. 우리 바다 풍경이 어, 상상이 되게끔 한번 색칠해 보세요. 함께 색칠해 볼게요. 저는 먼저 고래부터 색칠하겠습니다. 자, 잘 칠하고 계시나요? 칠해야 될 것들이 조금 많이 있네요. 자, 우리 힘내서 조금만 더 한번 다시 색칠해 보도록 할게요. 자, 다 칠하셨나요? 저는 이렇게 색칠하였습니다. 그리고, 어, 다 칠한 다음에 아, 조금 더 한번 꾸며보려고 하는데요. 요 위에 부분이 이렇게 물결 모양으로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요, 요 윗부분만 하늘색으로 한번 색칠해 볼게요. 아, 여러분들도 따라 하셔도 되고요. 어, 그냥 깨끗하게 저, 나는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어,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모든 색칠 작업은 완성이 되었어요. 자, 이제는 어떻게 하시냐면, 자, 요 만든 거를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서 어, 여기 홈이 있는데 여기에 여기를 끼워서 동그랗게 어, 만들어 줄 거예요. 한번 껴볼게요. 낄 때 잘 안 껴지니까 조금 살짝 구부려서 구부려서 쏙 넣어주시면 이렇게 이렇게 두 개의 구멍이 있어요. 두 개의 구멍을 살짝 생각보다 끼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이렇게 살짝 구부려서 자, 이렇게 끼워 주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번 같이 끼워 보세요. 자, 이제 요 판을 준비해 주시는데요. 요 판을 보시면 이렇게 네 군데에 홈이 파여져 있어요. 이 홈이 파여져 있는 곳에 이 전등갓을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씩 천천히. 자, 꾹 끼워서 뒤에서 쏙 빼주시고요. 자, 이렇게 네 군데를 모두 끼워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다 끼우셨으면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나온 부분은 좀 이렇게 눌러서 스카치 테이프로 좀 붙여줄게요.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을 이렇게 접어서 스카치 테이프로 살짝 붙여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붙이셨으면 이제 마무리 작업 할 건데요. 요 뒤에 보시면 또 가운데에 이렇게 동그랗게 홈이 파여져 있어요. 여기를 손가락으로 양손을 이용해서 톡 누르시면 이렇게 떨어져요. 구멍이 뚫렸죠? 그러면 우리 조명 준비해 주시고요. 조명을 뒤집어서 밑에 그대로 끼워 넣겠습니다. 끼워 넣어 주시고요.
끝까지 빠지지 않을 정도로만 쏙 집어 넣을게요. 자, 이렇게 하면 뒤집으면 조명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이 만든 조명도 한번 보고 싶네요. 자, 이렇게 예쁜 조명 한번 만들어 보시고, 아, 지금은 조금 환해서 불이 들어와도 잘 티가 나지 않을 것 같은데 한번 조명을 켜볼게요. 짠! 불이 들어왔나요? 자, 이렇게 한번 예쁜 조명 만들어 보세요.